자, 그러면 인기상 발표합니다. 인기상 두 분이에요. 참가번호 2번 위성범, 참가번호 14번 신하요. 네, 두 분입니다. 참가번호 2번 위성범님, 참가번호 14번 신하요님 축하드립니다. 트로피와 상금 20만 원이 수여가 됩니다. 참가번호 14번 신하요님에게도 전달이 되고 있습니다. 네, 자리해 주시고요. 계속해서 장려상 두 분에 대한 시상입니다. 장려상 수상자에게는 각각 30만 원의 상금과 트로피가 수여됩니다. 시상은 사단법인 한국향토음악인협회 최대열 부회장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장려상 두 분입니다. 참가번호 4번 심원용, 참가번호 5번 이민호. 자, 시상하겠습니다. 참가번호 4번 심원용님. 트로피 먼저 전달할까요? 트로피 전달해드리고 꽃다발도 전달하겠습니다. 그리고 상금 30만 원이 수여됩니다. 계속해서 참가번호 5번 이민홍님. 이민홍님은 탄금대 사연을 불러주셨죠. 축하드립니다. 자리해 주시고요. 계속해서 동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동상 수상자에게는 상금 50만 원과 트로피가 수여되겠습니다. 시상은 월악산 노래보존비 김문식 자문위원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동상입니다. 참가번호 9번 박수정님 축하드립니다. 코리아 화이팅 이 노래를 불러주셨죠. 트로피와 꽃다발 전달되고요. 상금 50만 원이 수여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리해 주시고 이어서 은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은상 수상자에게는 상금 70만 원과 트로피가 수여되겠습니다. 시상은 대한노인회 충주시지회 이상희 지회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은상 참가번호 11번 차미영님 축하드립니다.
경기도 의왕에서 오셨고 소백산 노래를 불러주셨죠. 트로피와 상금 70만 원이 수여됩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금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금상 수상자에게는 상금 100만 원과 트로피가 수여됩니다. 시상은 백봉기념사업회 오무임 회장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금상 발표하겠습니다. 금상 참가번호 13번 전연정님 축하드립니다. 대구에서 오셔서 오늘 명성황후 노래를 불러주셨는데 복장도 황후복장 이렇게 하셔서 저렇게 대기하고 있기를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여러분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트로피와 상금 100만 원이 수여됐습니다. 네, 자리해 주시고요. 자, 이제 제4회 백봉음악제 대상 발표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대상 수상자에게는 총 300만 원의 상금과 트로피가 수여됩니다. 시상은 사단법인 한국향토음악인협회 류담 회장님께서 시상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네, 제4회 백봉음악제 영예 대상 참가번호 1번 남순의 축하드립니다. 참가번호 1번 남순희님, 부산 연제구에서 오셨습니다. 네, 부산 연제구에서 참석해 주셨고 오늘 월악산 노래를 불러 주셨어요. 여러분 축하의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 우리 대상 수상자에게 마이크 좀 전달해 주시겠습니까? 네, 대상 수상하셨는데 소감 한 말씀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백봉가요제에 서게 된 것만 해도 너무 영광스러웠고 너무너무 행복했었는데 이런 좋은 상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앞으로 트로트계에서 좀 더 열심히 그리고 백봉 선생님 기리는데 더 협조되는 그런 음악을 하라는 뜻으로 받아들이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우리 향토 음악을 또 널리 홍보하시고 사랑하시고 또 즐겨주시는 그런 분이 돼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오늘 대상 수상하신 분의 앵콜곡을 들으면서 제4회 백봉음악제는 여기서 막을 내리겠습니다. 앵콜송 여러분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월악산 난간머리 희미한 저 달아 천년사직 강이소린 1300리 나는 아느냐. 아바마마 그리운 일 말구에 심어놓고 떠나신 우리 님을 월악산아 월악산아 말 좀 해다오 그의 소식을. 감사합니다. 금강산 천리먼 길 흘러가는 저 구름아 마이태자 덕수공주 한많은 사연 나는 아느냐. 하늘도 부끄러워 집신에 삭가 쓰고 걸어온 한글재를 월악산아 월악산아 말 좀 해다오. 그님의 소식을. 감사합니다. 끝까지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